네, 지금 보시는 디센트럴랜드, 결국은 올해 말에 이더리움 칸큰 업그레이드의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코인 중 하나입니다. 이 디센트럴랜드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으로 만들어진 가상현실 플랫폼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디센트럴랜드 내에서 가상현실 환경을 탐험을 하고요. 소유권을 가진 디지털 자산을 구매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가상현실 그리고 AI 이런 관련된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차트적인 관점에서 매수 사인이 나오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렸고요. 관련해서 제가 일전 영상에서 600원대에서 가장 강력한 지지 저항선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전 방송이 4월 17일 영상일 때 201선 터치하면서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다. 그리고 0.618 구간, 즉 600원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의 목표가와 2차 매수 타점들 일전 영상 보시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실시간 타점 중에 하나 디센트럴랜드는 일단 가지고 계시면 전부 익절 사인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근거, 일전 헤드앤숄더 패턴에서 한번 하락세 빠져줬고요. 다시 한번 201선 터치했으나 또 하락, 그리고 또 다시 한번 터치했으나 오늘 음봉 나와버렸죠. 그리고 현재 매물대가 딱 지금 가격 895원에 다 걸려 있어요. 이 말인즉슨 지금 보시는 이 201선 매물대 맞고 한번 쭉 빠져줄 수 있다. 자, 그럼 어디서 매수해야 되느냐? 간단합니다. 저점에서 고점 피보나치 연결했을 때 원래는 0.382 구간, 즉 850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지만 벌써 두 번이나 깨졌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다음 지지 구간인 0.618, 딱 이 라인이죠. 620원 또는 600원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600원에서 620원 선 터치를 할 때 여기서 저희 풀매수 들어갈 거고요. 매수하게 되면은 그때 매물대를 보고 다시 한번 타점 드릴 거니까요. 일단 오늘 디센트럴랜드 현재 고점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약간 본전쯤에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지금 평균 매물대가 900원대 머물러 있기 때문에 약손실 보시더라도 지금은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네, 일전 영상 보고 오셨는데 그때 제가 4월 18일 날 201선 위에서 음봉이 보였기 때문에 무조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다 매도시켰을 겁니다. 저희 카톡방에 계시는 1400분 전부 다 매도시켰고요. 오늘도 많은 수익 보고들 계신데 일단 지금 새롭게 이 디센트럴랜드 현물과 선물 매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손익비 관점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만약에 손절을 친다면 한국 기준 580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목표가를 본다면 일전 201선 안쪽까지인 단타 관점 820원, 네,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일전에는 이미 저희 카톡방에서는 600원대, 620원대 다 매수했기 때문에 2차 타점 찍어주고 다시 한번 0.5 구간 지지해줄 때, 즉 700원 구간 지지를 해줄 때 매수가 들어갈 겁니다. 언제까지? 지금 물려있는 매물대 900원까지는 보고 갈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쨌든 이 가상현실 관련해서 또는 AI 관련해서 이 섹터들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다만 차트적, 기술적 관점에서 어디서 매수하느냐, 그리고 어디서 일부 털어내고 홀딩하고 가져가느냐, 이 싸움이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 오를 거 누가 모릅니까? 결국은 연말 되고 내년 되면은 조금 지금 저항이 있다고 하더라도 25,000, 26,000 찍고 3만, 4만, 5만 충분히 넘어갈 수 있어요. 어떤 코인이든 사실 가져가면 되긴 하는데 약간 기회비용이죠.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alt들은 꼭 단타 관점에서 치고 빠지고 하면서 수익을 내면서 가져가는 게 베스트입니다. 관련해서 1.600원대 매수 사인은 드렸기 때문에 일단 1차 목표 820원 한번 끊고요. 다시 한번 700원 찍어줄 때 이 900원을 넘는지 안 넘는지 체크를 하고 최종 목표가 1,500원, 1,400원까지는 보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지금 디센트럴랜드 만화코인이죠. 물려 계시는 분들은 꼭 카톡방 참여하셔서 저희 1,400명과 함께 정보 교류하시고 앞으로의 타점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